제2장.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이제 부활주일이 지나갔습니다. 이에 맞춰서 우리 마태복음 큐티도 이제 끝나고 이제 화요일부터 우리 스가랴를 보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는 소선지서 중 하나이며 이 바벨론의 이 포로 생활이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온 이후에 이 스가랴 1장 1절에서 우리 시대를 볼 수 있는데, 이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라고 나오는 것을 보아 이 주전 520년부터 518년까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25장 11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그리고 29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 말씀이 성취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이 70년을 보내게 되지만 그 이후에는 이 하나님의 임재가 새 성전에 회복되고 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메시아의 통치가 모든 민족에게 임하게 된다고 예언했습니다. 이 스가랴 1장 1절부터 6절을 보면 이제 이러한 내용이 드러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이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셨고 이를 본받지 말라는 말씀, 즉 조상들은 하나님께 반역하였고 그 당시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기에 포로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가랴는 이러한 잘못의 내용을 상기시키면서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게 된 우리는 이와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말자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은 이 스가랴의 이 이름의 뜻과도 연결되는데, 이 스가랴는 야훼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야훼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 히브리어 단어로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야훼를 부르는 것조차도 조심스러워했고 또 다른 명칭인 이 아도나이로 이 하나님을 부르곤 했습니다. 또한 스가랴서는 1장부터 8장 그리고 9장부터 14장의 큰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1장부터 6장 15절까지는 이 서론을 제외하고 총 8개의 스가랴가 이 꿈으로 보게 된 이 환상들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꿈은 두 개씩 총 4쌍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 이렇게 교차 대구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처럼 제가 항상 각 책에 제가 처음 들어갈 때 이 배경과 구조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성경은 그 당시 청중들에게 이 하나님의 목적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시대 상황을 비롯해 그들의 문화와 그리고 생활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성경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그 시대의 이 문화 구조를 이용해서 기록해 놓은 것도 있기에 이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하여 이 도움을 받지 못하면 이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 이 성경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드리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이 청산별곡이라는 고려시대 노래를 배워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 노래에 숨겨진 의미와 뜻을 찾기 위해 이 국어 시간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우리가 할애했던 것을 보면 이보다 더한 성경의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 우리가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해 보입니다.
이제 오늘의 본문을 들어가 보면 오늘 본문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는 이 환상을 보여주고 있고 6절부터 12절까지는 이 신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13절은 이 두 부분을 통해 얻게 되는 이 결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2장 1절부터 보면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이 측량줄은 이 밑에 도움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을 측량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이 도구는 어떤 상황에서는 이 심판 상황에서 나타나기도 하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 예루살렘의 구원과 회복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측량줄을 손에 잡은 이유는 새롭게 건설하기 위한 이 예루살렘을 측량하기 위해서입니다. 예루살렘은 이 주전 586년 이 느부갓네살의 이 유다 침공으로 인해 예루살렘이 포위당했고, 이 포위당한 예루살렘 이 사람들이 이 굶주림을 이기지 못하고 극심한 굶주림에 처하게 됐는데, 오늘은 너의 자녀를 내가 잡아먹고 내일은 나의 자녀를 우리 함께 잡아서 나눠 먹자, 이런 정도까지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 예루살렘은 함락되었고 모든 재물이 약탈당했고 성벽이 무너졌고 성전 기물들이 모두 다 탈취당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스가랴의 환상은 백성들에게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4절을 보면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지금 예루살렘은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안에 제사를 드릴 기물도 없는 상태이고 모든 것이 부서진 상태입니다. 많은 시간 보수를 해야 그 안에서 사람이 살 수 있는 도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성읍에 사람과 가축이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미 이 말씀이 성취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시점과 그 말씀이 성취되는 시점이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라는 시간 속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연단되고 훈련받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런 훈련의 시간은 우리가 느끼기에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많은 운동선수들이 이 단 하나의 목표, 바로 금메달을 위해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훈련합니다. 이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좋으면 좋은 대로 또 나쁘면 나쁜 대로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훈련 스케줄대로 훈련을 합니다. 이들이 이와 같은 훈련을 견디고 또 이겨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목표가 성취되었을 때의 만족감이 이 모든 훈련들을 이겨내게 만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또한 이와 같이 하나님의 훈련 과정을 거쳐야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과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진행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나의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하기도 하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나의 마음을 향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으시고 끝까지 나와 함께 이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본문 5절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모든 성벽이 무너진 예루살렘에게 하나님은 자신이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면 누구도 이 성곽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나의 의지만으로는 이 훈련 과정을 모두 소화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불로 둘러싼 이 성곽이 되어주실 때 내가 그 안에서 안전하게 이 모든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이 내가 한 것이 아닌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기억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은 이미 성취되었으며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할 때 나의 곁에서 나를 도우시며 나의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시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성취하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십니다. 이를 믿으며 나아갈 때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줄 믿습니다. 이제 6절부터는 신탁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 신탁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 6절부터 7절은 하나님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사람들을 귀환시키겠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스가랴의 첫 번째 환상의 내용과 일치하고 있고, 두 번째는 8절부터 10절입니다. 하나님이 유다를 침략한 나라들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두 번째 환상과 일치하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11절 12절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겠다는 말씀인데, 이는 이 앞에 나온 본문인 세 번째 환상과 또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이 신탁의 내용은 앞에 나온 환상의 내용을 함축해서 나타내고 있고, 또 순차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전체적으로 이 통일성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통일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살펴보면 바로 하나님의 새 역사입니다. 즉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이 통치자이시기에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시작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눈동자와 같이 생각하시고 본문 9절의 표현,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 즉과 같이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한다 한들 힘 있는 나라 위에 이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고 자기 소유를 삼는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는 희망이 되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일을 시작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성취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13절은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목소리를 높일 수 없는 이유는 이제 여호와께서 움직임을 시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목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통치자이시며 유일하신 분이시며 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분입니다. 이제 그분께서 움직이실 때 우리는 조용히 그분의 행하심을 지켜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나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때가 임하기를 기대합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나의 역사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나의 의지대로 나의 역사를 그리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한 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이 죄의 포로 생활을 계속해서 벗어나고자 했지만 결국 죄에 이끌려 끌려다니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이를 기억하시고 다시 새롭게 우리를 세우시며 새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죄로 인해 고통받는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그분의 십자가 사건이 나의 가슴속 깊이 새겨지게 되고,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만난 이후부터 다시 시작되는 이 새 역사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나를 위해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라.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새 역사를 시작하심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며 우리를 위해 새 역사를 일으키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포로 생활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며 이제 아버지의 소유를 삼으사 다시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